안 들은 이는 있어도 한 번만 들은 사람은 없다는 화제의 방송, 제주의 유일한 시사 팟캐스트 고칼의 제주팟 이천이십일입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매주 월요일 코너로 원샷 원킬 이어가겠습니다. 네, 원샷 원킬. 요즘 원하는 대로 요거 표방하면서 어, 갖은 뻘짓을 골라하고 계시는 우리 서울시민 원희룡 제주도지사님의 아, 다이나믹한 한 주를 정리해 드리려고 구성한 코너인데요. 어, 제가 지난주에는 이 전문가 집단의 자문을 받았다는 제이공항 도민 찬반 여론조사 해석에 대한 이 실체를 까발려드린 바 있죠. 혹시나 이거 아무도 안 보면 <laughs> 어쩌나 싶었는데 유튜브에 올린 걸 보니까 제이공항을 찬성하시거나 아니면 또 우리 저 원지사님을 되게 아끼고 따르시는 프렌즈 원님들의 참여가 제법 이루어진 것 아닌가 싶더라고요. 어, 그런데 뭐 어쨌든 뭐 제이공항을 찬성하시는 분들 또는 뭐 우리 프렌즈 원님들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을 미워하든 저를 싫어하든 말든 원샷 원킬은 쭉 이어질 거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그런가 하면 좀 응원의 댓글도 어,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감사드리고 좀 더 힘을 내서 달려보겠습니다. 우선 한 주간 우리 서울시민 원희룡 제주도지사님의 근황부터 살펴보죠. 네, 어, 우리 지사님께서는요, 지난 월요일인 십오일에 농지 기능관리 강화 성과를 발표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육일과 십칠일 그리고 십팔일, 아, 이 삼 일 동안 대한민국 최고의 빌런, 어떻게 보면 이제 제이공항과 관련한 애증의 관계에 있는 국토교통부와 빡 터지는 일전을 치르셨습니다. 이 내용을 잠시 후에 오늘 집중적으로 좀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십구일에는요, 어, 정세균 국무총리를 모시고 이 박근혜 정부에서 한 번도 열린 적이 없다가 십이 년 만에 개최된 제주특별자치도 지원위원회에 참석하셨습니다. 이십일일에는요, 좀 색다른 행사에 하나 참석을 하셨는데, 어, 제주에 계신 미얀마 유학생 그리고 노동자분들을 만나셨습니다. 네, 어, 청취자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지금, 어, 미얀마가 군부 쿠데타로 지금 상황이 녹록하지가 않죠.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전 세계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어, 원지사가 미얀마 군부의 무력 사용을 강력하게 규탄하는, 어, 규탄하면서 즉각 중단을 요청하는 한편, 에, 제주에 거주하는 미얀마 국민들의 인권 보호를 위해서 도정 차원의 지원과 연대를 지속 이어나가겠다, 뭐 이런 약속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 물론 약자를 위한 연대, 어, 불의에 대해 어, 저항하는 강력한 의지 물론 필요하기는 한데요. 아하, 여기서 잠깐 댓글쇼. <laughs> 네. 지난 이십일일, 어, 아, 어제, 어제네요. 어제 오후에 어, 뉴스원 기사 다음 포털에 달린 댓글을 좀 한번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이 기사와 관련해가지고 기사 제목이 원희룡 미얀마 군부 민주주의 수용하고 인권 탄압 즉각 중단해야인데 댓글이 아주 재밌습니다. 어, 찬반순으로 보면은 전두환이 찾아가 세배한 놈이 무슨 <laughs> 예, 군사 반란숙의 전두환에게 세배 다니던 원희룡 참나. <laughs> 어, 군부 독재의 후예가 이런 말을 할 줄은 몰랐네. 아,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아, 정작 우리나라 쿠데타 생겼을 땐 바위처럼 가만히 있더니 남의 나라에 쿠데타 생기니 쇼를 하시는 것 같네요. 전두환 박정희 군사 독재 자놈 똘마니가 나불나불. 집구석에서 씨부리는 거야 누가 못해. <laughs> 제주도정이나 신경 써라. 오지랖도 오지네. 아, 요즘도 도정운영 음주로 하냐. 아, 네, 이거는 아마 예전에 그 사법연수원생 시절에 어, 파출소 음주난동 아, 사고를 살짝 어, 빗대가지고 이렇게 어, 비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냥 <laughs> 어, 미얀마 분들을 조용히 물밑으로 지원하고 어, 요렇게 계셨는 게 차라리 나았을 텐데 괜히 또 이게 또 보도자료까지 내면서 미얀마 군부를 규탄하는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네, 어, 전두환에게 그 세배를 했던 원지사님의 그 옛 모습, 네, 어, 평생 잊을 수 없는 흑역사겠죠. 어, 그것과 그리고 저 우리 파출소 <laughs> 음주난동, 네, 갑자기 이게 또 떠오르게 됐습니다. 실패.
시장이 원하는 서울이 아니라 시민들이 원하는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서울 시민, 서울 시민, 서울 시민 원희룡, 서울 시민들과 함께 서울의 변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로부터 사 년 후.
원 전 의원께 제주지사 얘기 나왔습니다. 그 부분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지금 제주지사 후보를 놓고는 많은 분들이 지금 경선을 준비하면서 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들을 너무 무시하는 게 아닌가, 예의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제가 생각이 있으면 저는 뭐 당당히 얘기해서 뭐 경쟁을 하겠죠.
네.
하지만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승리의 숫자를 올리기 위해서 떠맡아라.
음. 음.
그것은 좀 무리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런 점에서 저는 뭐 당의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는 지원 역할에 대해서는 어떤 역할도 아끼지 않겠지만 제가 직접 나서는 것은 이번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한 달 만에 제주시 관덕정에서 마이크를 잡았는데.
제주는 저를 키워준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제주의 아들 원희룡이 왔습니다. 새 시대를 열라고 사랑하는 어머니 제주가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서울에서 정치를 하면서도 제주의 성원으로 성장을 했고 늘 어머니인 고향에 고야, 고마움과 애정을 가지고 제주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무진 애를 썼습니다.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생각이 없는데.
네, 오늘의 원샷 원킬은요, 우리 서울시민 원희룡 지사님의 이른바 어, 하이에나 본능, 요거 한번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전국적으로 부동산 논란이 굉장히 거세지고 있습니다. 예, 엘에이치발 어, 투기와 관련해 가지고 어, 부동산 가격 폭등과 관련해 가지고 좀 어떻게 보면 현 정부에 대해서 분노를 하는, 어, 비판을 하는 그런 국민적 감정이 굉장히 고조되고 있는데요. 뭐 물론 부동산 문제라는 것이 비단 현 정부만의 잘못인가, 엘에이치 직원들의 투기 논란이 지금에서야 발생한 것인가에 대해서는 뭐 물론 논란의 여지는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최고 국정 책임자, 현재 정권이 이에 대한 책임을 피해갈 수는 없다는 것도 역시 또한 사실이겠죠. 자, 그런데 관련해서 이 공시가격과 관련한 논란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어, 지난주 월요일이었나요? 어, 전국적으로 이제 공동주택 공시가격 발표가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지금 정부의 추세가 공시가격을 실거래가에 조금씩 맞추는 방향으로, 현실화하는 방향으로 조금씩 올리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약간 공시가격이 오른 곳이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그래서 뭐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뭐 칠십 퍼센트까지 올랐고, 뭐 서울도 뭐, 어, 뭐 아무튼 전국적으로 평균적으로 한 십구 퍼센트가 올랐나? 어, 뭐 아무튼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에 지금 숟가락을 하나 얹어보려는, 어, 그런, 어, 의도가 좀 읽혔단 말이죠. 어떤 내용인지 소개를 해드리면요. 네. 제주도가 십육 일에 갑자기 보도자료를 하나 냅니다. 네, 제목이 원희룡 지사 불공정한 주택 공시가격 동결하고 전면 재조사해야, 요렇게 돼 있는데, 어, 아시는 것처럼 이제 주택 공시가격은 법률에 따라 가지고 정부가 공식적으로 조사해서 발표하는 집값인 셈이죠. 그래서 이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뭐 재산세라든가 뭐 종부세 이런 세금이 부과될 뿐만 아니라 뭐 기초연금, 뭐 생활보장, 건강보험료 이런 것들을 부과하는 어, 어떤 기초 데이터가 되는데요. 정부가 이걸 너무 잘못하고 있다. 아, 그래서 많은 피해를 보고 있다라는 게 이게 원지사의 주장인 겁니다. 어, 부제목으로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 보도자료 부제목에 일 주택 서민에게는 칠십 퍼센트 공시가격 증가로 징벌적 세금, 토지 투기 공기업 직원들에게는 솜방망이 처벌, <laughs> 이중잣대가 국가운영 기조인가. 네. 어, 사실 제주도청이라는 행정기관에서는 감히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정치적 메시지를 보도자료 형식으로 낸 것이죠. 뭐 제주도, 제주사회의 현안, 제주사회의 이슈, 제주의 행정, 이걸 뭐 자신의 정치적 도구로 삼겠다라는 우리 서울시민 원희룡 지사님의 의도, 생각이 명백히 읽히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보도자료 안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원희룡 도지사, 엘에이치 사태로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산정 근거조차 불, 불분명한 공시가격으로 증세만을 고집하고 있다. 오류투성이 공시가격은 동결해야 마땅하며 전국 모든 지자체에 공시가격 검증센터를 설치해 공동주택 공시가격과 표준주택 공시가격을 모두 전면 재조사해야 한다. 이렇게 밝혔는데, 이게 그 말로 들으면은 아마 좀 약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제가 자세한 어 좀 약간 설명하게 이해하기 쉽게 풀이한 방송 리포트를 한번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지난 십육 일에 제이아이비에스 어 팔이공 뉴스에서 보도한 공시가격 왜곡 최소 천여 건, 엉터리 표준주택 수두룩이라는 어, 리포트 한번 들어보시죠.
제주시 구좌읍의 한 폐가입니다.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보이지 않을 정도라 상당히 오랫동안 방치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래됐죠, 저 빈집은. 십 년 돼가는 것 같아요. 얘는 옛날에 살았었죠. 근데 다 팔아서 가버려가지고.
하지만 이 폐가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지난해까지 주택 공시가격의 기준을 정하는 표준주택으로 지정됐습니다. 지침상 폐가는 표준주택 지정이 불가능합니다. 심지어 올해는 바로 옆 폐가가 새로운 표준주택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이 폐가 주변 주택들은 공시가격이 상대적으로 낮게 책정되는 문제가 생긴 겁니다.
표준주택은 개별주택의 공시가격을 결정하는 기준으로 국토교통부와 한국부동산원에서 지정합니다. 제주 전체 개별주택의 사 점 오 퍼센트인 사천사백여 개가 표준주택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제주자치도가 도내 표준주택 십 퍼센트가량을 표본 조사해봤습니다. 폐가나 빈집, 개보수 주택 등이 표준주택으로 선정된 게 확인됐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없는 무허가 건물도 표준주택으로 지정됐고 공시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건물 면적에도 오류가 발견됐습니다. 이처럼 표준주택이 잘못 지정돼 공시가격이 높아지거나 낮아져 버린 개별주택이 천백 개가 넘습니다. 그동안 국토부가 현장 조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표준주택을 지정해 왔다는 얘기입니다. 이 때문에 적어도 천 명 이상이 재산세 등 세금을 부당하게 더 냈거나 덜 납부한 셈입니다. 문제는 주택 공시가격이 높게 책정돼 기초연금이나 취약계층의 생계급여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비례해서 높게 선정이라도 되면 그러면 기초수급자가 살고 계실지도 모르거든요. 그럼 그분이 또 영문을 모르고 그냥 떨어지시는 거죠. 그러면 그런 분들은 관찰이 안 되기 때문에 구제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한국부동산원은 이번 조사 결과에 대해 정확한 내용을 파악 중이라고만 밝혔습니다. 제주자치도는 도내 표준주택에 대한 전수조사에 착수하고 부동산 공시가격에 문제가 없는지 전면 재조사를 정부에 건의할 방침입니다. 제이아이비에스 김동훈입니다.
네, 아이고 아주 국토부가 크게 잘못했네 그냥. 어? 한국부동산원 잘못했네. 어? 왜 현장 조사도 안 하고 말이야. 어? 그런 걸 정해가지고 그냥 어? 이 가뜩이나 그냥 어? 지금 부동산은 <laughs> 어, 부동산 논란으로 지금 힘든 정부를 더욱 힘들게 하고 있어. 그냥 잘못했네. 네. 하지만 국토부가 바로 다음 날 반박에 나섰습니다. 근데 이 반박 내용이 어, 보면 좀 깨요. 네. 어, 일단은요, 이 얘기를 합니다. 국토부가. 야, 공시가격 산정 그거 우리 마음대로 한 게 아니고 표준주택을 선정하고 이 가격에 대해서는 야, 이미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제주시하고 서귀포시하고 이미 협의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버려요. 아, 그러니까 제주시와 서귀포시가 작성해서 관리하는 어, 건축물 대장이라든가 지방세 과세 대장에 기초해가지고 표준주택 선정이 이루어졌고 이미 제주시와 <laughs> 서귀포시와 협의를 거쳐가지고 가격 산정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정말 이건 아니야.
어, 공가 또는 폐가를 표준주택으로 선정했다라는 그 이 제주도의 주장에 대해서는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부동산 공시법령에 따라서 폐가는 표준주택으로 선정될 수 없으나 공가는 건축법상 건축물에 해당하므로 선정이 될 수 있다. 어, 제주도가 제시한 폐가의 구체적인 지번을 몰라서 아직 확인하지는 못했지만 사진으로 확인 가능한 주택 네 채 가운데 두 채는 폐가가 아닌 공가였고, 그리고 두 건은 폐가임이 확인된 이후에 표준주택에서 제외되었음을 확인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주도가 보도자료를 내면서 모두 네 채의 폐가가 표준주택으로 잘못 지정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확인을 해보니까 두 채는 맞다. 그런데 두 채는 폐가가 아니고 공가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리고 제주도가 그런 얘기도 합니다. 어, 표준주택 산정을 하면서 이게 용도 변경이 된 상가나 민박도 선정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이거에 대해서는요, 어, 제주도가 제시한 네 건의, 에, 네 건의 주택 모두가 제주도가 관리하는 공부에, 어, 제주시와 서귀포시의 그 공적, 어, 장부에는 주택으로 <laughs> 기재되어 있었던 건물이고, 민박이라고 하는 한 건 역시 이거 농어촌 정비법상 민박 신고를 하지 않은, 어, 장부상의 그냥 주택이었다. 결국 제주시 서귀포시가 똑바로 확인을 안 한 거다. 제주도가 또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어, 지자체하고 협의 없이 무허가 건물을 표준주택으로 선정을 했다라고 했는데, 어, 국토부는 이거에 대해서 무허가 건물인 주택을 표준주택으로 선정한 바가 없다라고 명확히 선을 그었습니다. 또 표준주택 면적에 오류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주장을 좀 제주도가 했는데요. 어, 이에 대해서, 어, 국토부는 적정하게 조사 산정됐다라고 이렇게 뭐 일축을 했고요. 이런 게 있습니다. 또 초고가 주택을 표준주택으로 산정해서 육십억 원짜리, 이게 주변 주택이라든가 뭐 요, 요런 것에 개별 공시가격에 영향을 미쳐서 결국, 결과적으로 왜곡을 했다라는 주장도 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도 해당하는 초고가 주택이 다른 자, 어, 단독주택의 가격 산정에 활용된 바가 없다. 요렇게 잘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국토부의 반박 자료 중에, 어, 원지사를, 어, 멘붕에 빠뜨린 대목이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인데요. 국토부는 제주도의 부동산 공시가격이 적절히 조사 산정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제주도 내 표준주택과 표준지에 대한 공시가격 조사 시 지자체가 작성한 공부의 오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현장 조사를 강화하도록 하겠으며 개별 공시가격에 <laughs> 대해서도 부동산 특성이 정확하게 조사되고 공시가격이 적정 수준으로 산정되도록 지도 감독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결국 뭐냐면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표준주택의 공시가격 산정에 앞서 가지고 가장 일차적으로 현장을 조사하고 뭐 관련한 데이터를 작성하고 입력하는 곳이 국토부가 아니고 제주시와 서귀포시거든요. 네. 그러면 이 지금 제기되는 오류에 대해서는 일차적으로 제주시와 서귀포시의 책임도 있다. <laughs> 그러니까 현장 조사를 강화해서 제주시와 서귀포시를 쪼이겠다라는 그런 얘기죠. 네. 아, 여기서 우리 또 박서준 씨의 목소리가 한번 또
뭘 잘했다고 쳐다봐? 정신 차려, 정신!
어, 결국 그겁니다. 국토부는 어, 야 미안해. 어, 니네 그렇게 문제 제기한다면 어, 우리가 앞으로 어, 꼼꼼히 열심히 살펴볼게. 어, 대신 너네는 이젠 했어. 결국 제주도는요. 어, 누워서 침을 뱉은 격이죠. 그 침이 국토부로 갈 줄 알았는데 문재인 정부로 갈 줄 알았는데 자기 얼굴에 떨어진 겁니다. 우리 서울시민 원희룡 지사님 결국 아무런 실익이 없는 싸움을 먼저 걸었습니다. 지금 선빵 날렸다가 지금 X인 건데요, 지금요. 예. 어, 이 또 십팔 일 날 국토부 해명 자료가 나오고 그 다음 날 십팔 일 날에 원지사께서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어, 에스엔에스에 장문의 글을 또 올렸는데, 아이고, 또 이분이, 이 부분이 또 아트입니다, 또. 국토부의 적반하장 해명 참담합니다. 국토부의 해명이 참담합니다. 공시가격 산정 업무를 현장 조사 없이 지자체에서 받은 데이터만 가지고 했다고 자백하며 지자체 탓을 했습니다. 엉망진창 공시가격을 지자체 탓으로 돌리려는 건데요. 뻔뻔하거나 무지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국토부 업무 요령에는 표준주택 현장조사 불성실자에 대해서는 행정처분한다 써놓았습니다. 표준주택은 국토부 공기업인 한국부동산원이 조사 산정하고 공시도 국토부가 합니다. 지자체는 일도 관여를 못합니다. 알고는 계십니까? 급기야 국토부는 지자체 탓을 넘어 우리가 공개하지도 않은 표준주택 오류 납세자의 주소를 해명자료에 노출했습니다.
자기가 만든 지침조차 이해 못하는 전문성 부족, 납세자 주소는 양해 없이 공개해도 공시가격 산정 근거는 공개 못한다는 투명성 부족, 내가 만든 공시가격 내가 검증한다는 중립성 부족, 거기다 보너스로 현장조사 따위는 하지 않아도 된다는 오만함과 납세자 보호 따위는 관심도 없다는 공복으로서의 자질 부족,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 공시가격 부실화를 야기한 겁니다. 이럴 거면 권한을 이양하십시오. 국토부와 정부는 뻔뻔한 물타기 해명보다 대국민 사과부터 해야 합니다. 네, 어, 원래는 그거죠. 이 조사를 공시가격 조사와 발표를 전면 중단하라라는 게 메시지였는데, 어, 국토부 자료를 막상 딱 까고 놓고 보니까 자기도 이제 피할 수가 없거든. 어, 이제 현타가 온 거야. 아차하고 씨, 됐다. 예. 그래서 차라리 공시가격 산정 권한을 지자체로 이관하라는, 예, 참 하나마나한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뭐 살, 어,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뭐, 어, 뭐 저도 서민의 입장에서 이게 뭐 국토부를 두둔할 생각도 없고요. 그렇다고 뭐 제주도의 말이 백 퍼센트 온당하다 이렇게 볼 수도 없는 것 같은데 누구 말이 맞는 건지 솔직히 저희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하지만 음, 그렇, 그렇죠. 어, 공시가격 상승이 분명히 이루어지기는 했습니다만은 특례법의 적용으로 공시지가 육억 원 미만의 주택을 보유한 분들은 뭐 그렇게 재산세라든가 뭐 종부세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오히려 감면 혜택을 받았으면 받았지 증가하지 않는다는 그런 보도를 봤습니다. 사실 공시가격을 실거래가격에 맞게 점점 올려야 한다, 현실화시켜야 한다, 조정해야 된다는 게 여야를 불문하고 많은 정치인들의 입장이고, 어, 학계의 요구였습니다. 그걸 꼭 이런 식으로 싸우려고 덤볐어야 했나, 아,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공시가격 산정 작업이요, 지금 원지사 쪽에서는 뭐 불투명하다, 뭐 투명하게 공개해라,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공시가격 산정 공식이라든가 어떤 요거에 대해서 공개를 해야 되는 게 맞기는 맞다라는 생각도 분명히 들긴 드는데, 공시가격 산정이라는 게 일반적인 무슨 수학 공식처럼 한두 개만 있으면 이게 뚝딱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왜 그런가 하면 부동산 관련 정보는 이게 어떻게 보면 양날의 검과 같다라고 합니다. 부동산 정보와 가격 산정의 기준이 공개될 경우에는 물론 시장의 투명성을 높일 수는 있겠죠. 자, 그런데 가격이, 가격 산정의 공식이 나오면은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특정 요소라든가 특정 부분만 조작을 하거나 개입을 하거나 인위적으로 조정을 해서 정보를 편파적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부동산 자산은요, 어, 대한민국의 일반 가구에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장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은 자산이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공식이 나오면은 이것으로 인해서 왜곡된 결과물이 나와서 이게 시장 질서가 위협받을 수 있다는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 관련 정보는 참 완전히 공개를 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공개를 안 할 수도 없는 그런 방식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국토부 그리고 한국부동산원 그리고 관계 집, 어, 관계 이해관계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국민의 의견을 수렴해가지고 적당한 방안을 찾는 게 가장 좋은, 어, 합, 합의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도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이 공시가격의 내용이라는 게 누구 하나만의 잘못이 아니고요. 뭐 국토부나 부동산원도 그렇지만은 지자체 잘못도 분명히 들어가 있거든요. 행정이라는 게 굉장히, 어, 무오류를 추구를 하고 있다고는 합니다만은 이게 오랜 세월 축적되어 온 관행과 이, 관행이 있고, 어, 어떤, 어, 잘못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어느 부분에서는 분명히 오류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지적 불일치, 지적 재조사 이런 것도 항상 하고 있는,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어, 참 벼룩을 잡자고 초가 삼간 다 태우고 닭 잡는 칼을 써도 될 일을 소를 잡는 칼을 쓴 게 아닌가. 원지사님의 이번 공시가격 대란은 결국 아무런 실익도 없이 본인의 일만 키웠다. 네, 안타깝게 됐네요. 네, 주택 공시가격 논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어, 다음 주 월요일에도 또 원샷 원킬 이어갈 예정이니까, 어, 많이 청취해 주시고, 혹시나 이거 뭐 보신다면, 어, 혹시나 이거 유튜브로 들으신다면, 유튜브로 들으신다면, 어, 뭐 좋아요, 구독 요거 눌러주시고, 어, 팟캐스트로 들을 수도 있습니다. 어, 직접 제주팟닷컴에서 오디오로 들을 수도 있고요. 구글 팟캐스트에서 제주팟, 어, 검색을 하시면은요, 어, 바로 이제 고칼의 제주팟 이천이십일, 어, 프로그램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뭐 굳이 여러분들이 일일이 제주팟닷컴 홈페이지를 찾아오지 않아도 들으실 수 있으니까, 예, 요런 식으로 좀 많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